읽어보고 풀기?
아, Not bad?
해볼게. 그래도 빨리, 더 빨리 풀 수 있게 설명을 한번 쫙 해줄게.
네.
얘는요, 산점도와 상관관계라고 돼 있는데, 산점도가 뭘까? 산점도.
흩어져 있는 점들.
그림. 점으로 나타낸 그림.
흩어져 있는 점, 흩어져 있는 점들은.
어?
뭐?
봐봐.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우리 앞에서는 하나의 자료에 대한 분산과 표준편차, 평균 이런 거 구했지?
뭐라고 하시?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 볼 거야.
네.
예를 들면 영어 점수랑 수학 점수. 이해돼? 영어 점수랑 수학 점수 두 가지 자료를 조사했어.
네.
그때 얘네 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그린 그림! 그림 도자야. 그림이라고 보면 돼. 그래프야, 그래프. 그래서 점을 찍어 나타낸 그림인데 여기서 산은 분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흩어져 있는지를 살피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얘는 구십육 쪽. 봐봐. 그래서 얘는 그림을 그릴 건데 그래프를 우리는 X축과 Y축을 활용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영이고 예를 들어서 가로축이 수학 점수야. 세로축이 영어 점수야. 그러면 수학 점수가 X축에 해당하고 영어 점수가 Y축에 해당하니까 지웅이의 수학 점수와 영어 점수를 X, Y 순서상으로 나타내. 나연이의 수학 점수, 영어 점수, 효원이의 수학 점수, 영어 점수 이렇게 나타내서 이 점을 찍는 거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찍다 보면 보통 한 요런 모양으로 찍힐 거예요. 왜냐면 대체로 아닌 경우도 있어. 수학만 잘하는 친구, 영어만 잘하는 친구도 있지만 대체로 수학도 잘하면 영어도 열심히 하니까 잘하겠지? 둘 다 열심히 안 하면 모든 과목 열심히 안 하는 경우가 많지? 대체적으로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야. 그래서 이런 모양의 그래프, 산점도가 그려질 거예요. 그럼 이걸 보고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알기 위해서 그렸다고 했지? 그럼 상관관계가 뭔지 우리가 볼 건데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양의 상관관계. 얘는 우리 일 차 함수 그래프에서 기울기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양의 상관관계를 쓰니까 양은 얘들아 플러스지? 맞아? 산점도를 그렸을 때 얘처럼 오른쪽 위로 대체적으로 한두 개 점은 빼도 괜찮아. 몰려있는 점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쪽 위를 향하는 경우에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경우 얘도 오른쪽 위 향하고 있지. 그 다음에 얘도 어때? 오른쪽 위로 향하고 있지? 둘 다 양의 상관관계야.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뭐 나올 것 같아?
음의 상
음의 상관관계. 그럼 이제 추측해 볼 수 있지. 양의 상관관계는 양이니까 플러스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 그랬어. 플러스라서 위. 그러면 음의 상관관계는 마이너스니까 어디로 향하겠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모양이면 돼요. 그래서 점을 찍었더니 이런 모양이야. 또는 이런 모양이야. 그럼 어때, 둘 다? 어쨌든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모양이지? 그래서 음의 상관관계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양인지 음인지 모르겠는 경우. 상관관계가 없다.
없다.
그럼 양인지 음인지 모르는 거니까 이런 경우에 있어. 아예 이렇게 수평인 경우.
네. 등성운동 아니?
그러면 얘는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모르지. 이런 경우 또는 수평이 있다면 어, 수직도 있겠죠.
네. 동그라미.
<laughs> 이런 경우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야 돼. 그 다음 세 번째는 가로도 세로도 아닌 원. 우리는 동그라미 말고 원이라고 해줄게요. <laughs> 원. 원 모양인 경우에도 조금이라도 찌그러지면 얘들아 타원 모양 되잖아. 그럼 얘는 음이고 얘는 양이지? 근데 원이어야 돼. 정확한 원. 이때는 상관관계가 없고 없고 없다고 해주면 돼요. 이해돼?
네.
근데 이 중에서 잘 봐. 선생님이 두 개씩 그렸잖아. 양이랑 음을. 왜 그랬냐면 얘네 둘도 비교해 볼 수 있어. 혼자만 있을 때는 모르는데 두 개 이상 있을 때는 비교해서 누가 더 강하고 약한지 말할 수 있어. 둘 중에 누가 더 강한 양의 상관관계인지 누가 약한 양의 상관관계인지 볼 거거든? 자석 생각해, 자석. 어, 더 또렷하게 보이면 강한 거야. 그럼 얘네 노란색이 자석이라고 생각해. 이 점 찍혀있는 이 변량들이 철가루라고 생각해. 그럼 누가 더 센 자석이야?
두 번째.
어, 얘가 더 세겠지? 그래서 얘가 강한 양의 상관관계. 그럼 얘는 얘보다 약한 거지?
약한 양의 상관관계? 근데 만약에 혼자만 있어. 그럼 얘 강한지 약한지 알아?
아니요.
몰라. 얘보다 더 퍼져 있는 애가 나오면 얘가 강해지는 거고 얘보다 더 또렷한 애가 나오면 약해지는 거야. 그래서 비교 대상이 있어야지만 가능해요. 그럼 얘는 누가 더 강해?
첫 번째.
어, 얘가 더 강하겠지. 그럼 얘는 강한 음의 상관관계. 그럼 얘는 얘보다 약한 음의 상관관계 해주면 되는 거야.
냉.
얘는 없어. 아예 상관관계가 없으니까 강하고 약한 게 없어. 그죠?
냉.
그러면 개념 확인 일 번 봐봐. 산점도 그리고 과학 성적과 수학 성적 사이의 상관관계 말하래. 그럼 일단 과학이 X인지 Y인지 확인해야 돼. 과학이 X, 효원아 눈 떠. 몇 콤마 몇, 육십 콤마 육십 하면 되겠지. 얘는 팔십 콤마 칠십, 구십 콤마 칠십, 구십 콤마 팔십, 백 콤마 백. 점 찍을게. 육십 콤마 육십 A, 팔십 콤마 칠십, 어, 팔십 콤마 칠십, 어, B, 구십 콤마 칠십, 여기네 C, 구십 콤마 팔십,
A. B. B. C. D.
D. 너무 재밌어?
아니요.
안 재밌어?
뭐야?
안 재밌어? 백 콤마 백, 이 그려주고 어떤 상관관계야?
양에서.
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죠? 양의 상관관계라고 적어주면 돼. 그림 그리고 양의 상관관계. 그 다음에 밑에 이 번 봐봐. 개념 확인 이 번에 오른쪽에 산점도 여섯 개 있지? 이 중에 일 번 양의 상관관계가 있는 거 뭐야?
냉. 니은.
니은, 리을.
리을.
니은과 리을 두 개죠? 가장 약한 음의 상관관계. 일단 음인 거 뭐야?
기역.
기역이랑 비읍이죠?
비읍.
둘 중에 약한 거, 약한 자석 기역.
기역.
삼 번 상관관계가 없는 거.
디귿.
디귿, 미음. 됐어요? 그럼 필수 문제 일 번 볼게.
네.
얘는 산점도를 보고 이제 해석하는 건데, 봐봐. 하나하나씩 눈으로 하나하나 X좌표, Y좌표 확인해서 찾으려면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쉽게 찾는 방법 같이 해볼게요. 열다섯 명이래. 전체 점 개수 세지마. 열다섯 명 나와 있어. 수학이랑 영어 성적이 모두 팔십 점 이상. 그럼 둘 다 팔십 점 이상이어야 되지. 그럼 하나하나 확인할 거야? 아니야. 어떻게 하냐면 잘 봐. 효원아 봐봐. 먼저 수학 점수 팔십 점 이상인 거. 수학 점수 팔십 점 여기 있지? 이대로 쭉 올려. 그러면 이전보다 오른쪽이면 수학이 팔십 점 이상이지? 그 다음 영어 팔십 점.
얘보다 위에 있으면 영어 팔십 점 이상이지? 그럼 모두 팔십 점. 요 네모 안에 들어있는 애들이 해당되겠죠? 그럼 몇 명?
네 명.
얘까지 네 명. 그러면 이 번 수학 성적과 영어 성적이 같은 학생. 얘들아, X랑 Y가 어떻대? 같대. 그럼 이거 자리만 바꾸면 Y는 X라는 직선 그리면 되지. 그냥 쉽게 생각해. X랑 Y랑 같은 거 이십, 이십, 사십, 사십, 육십, 육십 해서 쭉 이은다는 거야. 이렇게 가운데를 지나가는 선. 얘가 Y는 X야. 이 위에 있는 애들이 영어 수학 점수 같은 거겠지? 몇 명?
네 명.
네?
다섯 명?
다섯 명. 됐어? 그 다음 얘들아 삼 번. 영어 성적보다 수학 성적이 높아야 된대. 그럼 봐봐.
음.
방금 우리 같은 거 그렸지? 이 선을 기준으로 수학 성적이 높아야 돼.
위에. 아래.
어, 수학 쪽으로. 이해돼? 이걸 기준으로 수학 쪽에 있는 거. 그럼 이 선은 제외하고 같은 건 제외하고 요 삼각형 안에 들어있으면 되죠? 요 하나 보고 있어?
네.
요 삼각형 선은 제외야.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그래서 여섯 명이지? 근데 얘는 몇 퍼센트니?
네.
전체 몇 명?
열다섯.
열다섯 명 중에 여섯 명.
여섯.
백분율이니까 백.
백.
그러면
육십.
약분
사십이네.
사십 퍼센트. 백분율 구하는 거 비율에다가 백만 곱하면 돼.
네.
그죠? 이 번 필수 문제 이 번까지 하고 끝낼게. 여름철 기온이 높아질수록 에어컨 사용 시간도 늘어나. 맞지? 그러면 여름철 기온을 X, 에어컨 사용 시간 Y, X가 높아지면 Y도 높아져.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해. 그럼 오른쪽 위로 향하겠지? 그럼 얘 무슨 상관관계? 양의 상관관계.
양.
그러면 그림 중에 양인 거 뭐?
기역. 기역.
기역.
비.
끝!
끝.
그쵸?
끝.
쉽죠?
Yes.